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프로TV의 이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뭘 갖고 나왔냐면 저번 시간에는 갑오징어 전용 가짓줄 채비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죠. 이번에는 이렇게 1타 다핀 채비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1타 다핀 채비 같은 경우에는 엉킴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좀 작은 지퍼팩에다가 5개씩 포장을 해드려요. 이렇게 1타 다핀은 이렇게 포장이 됩니다. 보시면은 지퍼팩에 이렇게 5개씩 들어가 있어요. 왜 1타 다핀이냐면 하나에 여러 가지 핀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제가 채비 이름을 1타 다핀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름 괜찮죠? 채비? 2프로는 채비가 이렇게 좀 구부러지는 거를 좀 싫어해요. 싫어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끝에 슬립으로 찝어요. 찝는 방식을 선택하는데 이렇게 구부러지는 형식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고안했냐, 이렇게 해서 봉지를 보시면 이게 나중에 사용하시다 보면 이렇게 말려요. 이렇게 한쪽으로 길어 가지고 말려요. 2프로는 이렇게 보내실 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호지가스로 이렇게 딱 찍어서 드립니다. 갑오징어 전용 가짓줄 채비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찝어서 보내드립니다. 기울어도 안 구부러지죠? 예. 꺼낼 때도 좋아요. 꺼낼 때도 이렇게 해서요, 하나만 팍 당기지 말고 이렇게 턱 턱 턱 턱 이렇게 털어주세요. 털면 하나만 딱 나오죠? 근데 호지가스를 안 찍으면은 얘네들이 같이 딸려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보시면은 1타 다핀 채비예요. 길이가 20cm 정도 나와요. 20cm가 나오는데 20cm는 그 갑오징어 가짓줄 채비가 가짓줄이 20cm죠. 그걸 제가 보완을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한쪽에 보시면은 맨도래가 있어요. 한쪽에 맨도래가 있고 그 다음에 핀도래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반대쪽에 보시면 이렇게 핀도래가 두 개 있죠. 그래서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 요거는 아주 간단해요. 원리만 알면 돼요. 요 맨도래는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맨도래는 무조건 원줄을 묶습니다. 이렇게. 나머지 하나 핀도래에는 에기를 걸어요. 맨도래에다가 원줄 묶고 나머지 핀도래에다가 에기를 하나 걸어줍니다. 이렇게 이쪽엔 원줄이 이렇게 당기죠. 그러면 나머지 여기 하나가 여기서 이렇게 수평 에기를 사용할 때 이렇게 수평이 되겠죠. 조류 있을 때 갑오징어가 많이 문다고 했어요. 그래서 위쪽에는 갑오징어를 노릴 수 있게 제가 단차를 준 거예요. 밑에 하고 20cm 정도. 그래서 이렇게 위쪽에는 갑오징어를 노릴 수 있고, 핀도래가 두 개 있죠. 핀도래 하나에다가 뽕돌을 하나 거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절대로 제가 직결을 하지 말라 그랬죠. 여기다가 에기를 같이 끼우면 직결이 되는 거예요. 직결이 되니까 이거는 2%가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과감하게 버리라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뽕돌은 그냥 뽕돌 하나만 끼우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핀도래가 하나 더 있어요. 여기다가 에기를 같이 끼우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바닥을 긁는다 그랬죠. 바닥을 긁고 얘는 아무리 흔들어도 액션이 안 나와요. 그죠? 요거를 핀도래가 하나 더 있죠. 여기 핀도래에다가 끼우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위쪽, 아까 여기 위쪽하고 거의 똑같은 방식으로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됐죠? 이런 식으로 한번 보세요. 도래랑 핀이 약간 길이가 있기 때문에 물속에서 이렇게 뽕돌은 바닥에 닿고, 뽕돌 바닥 닿죠? 닿으면서 얘도 바닥은 어느 정도 좀 끌지만 아무래도 이렇게 액션을 주면 얘가 건들건들 하죠? 그럼 바닥권에 있는 갑오징어, 쭈꾸미, 위쪽에는 약간 떠 있는 갑오징어를 또 노릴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1타 2피가 되는 거예요. 1타 2피. 그래서 요 채비는 어떤 때 사용하냐면 9월 1일 날 쭈꾸미 시즌 금어기가 풀리죠. 그때, 또는 요즘은 또 레저보트들 또 가족들하고 많이 다니죠. 뭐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뭐 아들, 딸, 그리고 뭐 친구들, 뭐 와이프 이렇게 많이 다니잖아요. 그런 분들, 처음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이렇게 딱 걸어주면은 아주 좋아요. 이렇게 걸어주면은 2단 채비가 되니까 아주 좋아요. 대신에 채비 손실은 2배가 되겠죠. 그러니까 뭐 갑오징어를 위주로 잡는 분이 아니라 쭈꾸미든 갑오징어든 뭐라도 잡아서 신나게, 기쁘게, 재미있게 해주려면 이렇게 2단 1타 다핀 채비로 해드리면 돼요. 채비를. 그러면 쭈꾸미도 잡고 갑오징어도 잡고 1타 2피 그렇게 돼요. 요 1타 다핀 채비는 1타 2피 할 수 있는 채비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요 채비는 제가 여기가 두 개 들어가기 때문에 바로 못 묶어 드리고 슬리브로 찍어 드려요. 여기 보시면 제가 슬리브로 찍어 드리는데, 이게 슬리브가 아무리 묶어도 이 라인 강도가 있고 또 슬리브로 찝어도 슬리브 찝은 강도가 있어요. 또 할 수 있는 용도는 문어를 할 수 있어요. 문어 낚시 여러분들 많이 하죠. 문어 금어기가 풀리잖아요. 그래서 문어 낚시할 때 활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 갑오징어 전용 가짓줄 채비 리뷰 보시면 어떤 분은 문어도 많이 잡으셨다고 그렇게 후기가 올라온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문어 하실 때는 뽕돌은 뽕돌 하나만 끼고, 그리고 핀돌에다가 이제 문어 낚시 할 때는 에기를 여러 개 달죠. 그래서 이렇게 핀돌에다가 에기만 한 두 개, 세 개까지도 걸어서 이렇게 갖고, 얘는 또 막 이렇게 건들건들하고, 그래서 오죠? 막 울러. 그렇게 문어 낚시할 때 이렇게 채비를 활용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위쪽에 남은 여기 핀돌이 하나에는 뭘 끼우냐면, 문어들이 빨간색을 좋아한다고 하죠. 그래서 빨간색 스커트 같은 거 있죠. 반짝반짝거리는 거, 그런 거 하나 여기다가 딱 끼고 유인을 하시면 괜찮아요. 요 1타 다핀 채비는 쭈꾸미, 갑오징어, 문어까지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게 채비를 활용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처음부터 쭈꾸미 낚시를 2단으로 사용하셨던 분들, 그리고 뭐 에기를 막 두 개씩 막 껴서 사용하셨던 분들이 요 채비를 사용하시면 좋아요. 왜냐면 감도도 괜찮고 무게감도 금방 느낄 수 있고, 그리고 저한테 또 주문하셨던 분이 카톡으로 또 많이 문의가, 후기가 와요. 1타 2핀 다시 재구매한다고. 그래서 제가 조과를 물어보면 너무 좋았다고, 막 양쪽 다 막 쭈꾸미하고 갑오징어 타가지고 너무 재밌게 잡았다고. 1타 다핀 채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요것도 메리트가 있는 채비예요. 그러니까 갑오징어 전용 채비는 갑오징어를 위주로 잡지만, 얘는 어떤 거 하나라도, 어떤 쭈꾸미든 갑오징어든 뭐라도 잡는 채비. 그래서 초보자들이 사용하기 되게 편하다.
11월 중순 말까지도 쭈꾸미는 나와요. 쭈꾸미는 나오니까 쭈꾸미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쭈꾸미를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이제 쭈꾸미 잡으실 때 요거를 한번 사용하시면 괜찮고, 비시즌 때 이제 지금 이제 시즌이 끝나가죠. 그래서 저한테 연락 오시는 분들 보면은 미리 내년을 위해서 채비를 미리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2%가 봤을 때는 되게 현명한 분들이에요. 왜냐면 내년에 만약에 이제 요즘에 경기도 안 좋고 그 물가가 많이 오르잖아요. 그래서 2%도 이런 핀도래 같은 경우에도 엄청 많이 올랐어요. 한 봉지에. 그래가지고 내년에는 요 만약에 재료비가 조금 오르게 되면 채비 값을 좀, 내년에도 여러분들 갑오징어 쭈꾸미 이제 많이 하시잖아요. 미리 비시즌 때 안 바쁠 때 주문해 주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해서 잘 제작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택배로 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타 다핀 채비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1타 다핀 채비 구매 경로는 제가 그 제목란에 지금 유튜브 제목란 있죠? 제목란 쪽에 보시면 더보기 이렇게 있어요. 더보기 거기 클릭하시면 제가 그 링크, 네이버 쇼핑몰 링크 걸어드리고, 아니면 궁금한 점 문의사항 있으시면 거기다 카톡 아이디 그렇게 넣어 드릴게요. 그거 보시고 이제 다음 편에는 제가 문어채비하고 다운샷 채비 그거 영상 빨리 업로드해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1타 다핀 채비는 마무리하고요. 조만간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프로TV의 이프로였습니다. 자, 다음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